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문화유산회복재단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이상근입니다. 문화재 반환과 관련된 국제법이라든지 국제협약이라든지 또 국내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정리하는 작업들 좀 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이제 매뉴얼을 좀 만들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런 정책 연구 사업들을 좀 하고 있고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 문화재 보호법이 과연 적정한가, 과연 지금의 시대를 잘 담고 있는가, 또는 우리 지난 역사를 잘 평가하고 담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서 향후는 문화재 보호법이라든지 이런 정부 관련 법 또는 조직 이런 것들을 좀 평가하고 개선하는 방안들을 좀 세우는 정책 사업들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해외 문화재 중에 실태조사하는 사업들을 지금 일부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록에 의하면 1907년 부여 귀암리에 있는 한 절터에서 농부가 밭에를 일구다가 거기서 솥단지에 있는 불상 두 점을 발견하게 돼서 당시 두 점의 불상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점은 국내에 남게 됐고, 하나는 이치다 지로에 의해서 일본으로 반출돼서 내내 한 번도 소개되지 못하다가 그때 처음으로 이제 국내 언론에 소개된 그런 경우인데요. 지금 어쨌든 정부가 주도해서 이런 문화재청이나 국립중앙박물관이 주도해서 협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충남도라든지 부여군, 이 불상과 깊은 연관이 있는 연고 지역에서도 꼭 찾아와야겠다 해서 정부와 협력해서 찾아올 수 있도록 요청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문화유산은 정성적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얼마나 이 문제 관련해서 간절한 정성, 의지를 보이느냐, 또 어떤 내용으로 소장자를 설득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에 따르는 예를 들면 금액적인 문제는 조정이 가능한 게 아닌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전수조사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명백히 불법적인 거, 명백히 부당하게 반출된 거는 환수를 해야겠죠. 그게 우리의 일종의 정체성, 국권의 회복과도 연결되는 문제들이니까 해야 될 것 같고, 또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상징성을 띠고 있는 문화재들, 이런 것들은 가능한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전부의 문화재를 다 가져야 된다고 하는 거는 저는 좀 지나치게 국민 감정에 기대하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저희가 조사를 통해서 일종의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문화재 회의에 지금 20개국에 한 600여 기관이 있다는데, 이제 그건 정부 조사 발표입니다. 있다는데 가보면 과연 한국관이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전시되고 있는 문화재는 정상적인지, 정상적으로 잘 소개가 되고 있는지, 또 소장하고 있는 문화재에 비해서 소개되고 있는 거는 전시되고 있는 건 극히 제한적으로 된다든지, 어쨌든 이런 문제들을 주기적으로 누군가는 모니터링하고 문제점을 개선하고 하는 노력들을 꼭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현지에 계시는 해외 교민들, 또 유학생들, 이런 현지에 있는 우리의 역량들을 잘 네트워크하고 조직해서 그분들이 참여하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저희들의 지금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20개국의 그 기관이 있는, 우리나라 문화재가 있는 기관에 있는 그런 관계자들, 모니터링을 하거나 조사하거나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분들을 조직해야겠다 해서 그런 데 다 지부나 지회를 구성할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문화유산이 갖고 있는 특성, 그 지역민의 공동의 기억, 지역민이 갖고 있는 가치가 문화유산을 가장 잘 담고 있는 것이 그 지역이기 때문에 지역의 사람들이 주체로 나설 수 있는 뒷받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게 마치 뭐 중앙정부가 하고 있으니 너는 하지 말라 하고 할 수 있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그거는 더 권장하고 확대될 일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네. 여러분, 작년에 안동 하회탈이 60몇 년 만에 안동으로 돌아갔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안동 하면 대표적으로 하회탈, 저기를 따지는데, 한때는 그래서 안동 하회탈이 없는 안동의 문화유산을, 안동이 세계문화유산으로 하회마을이 지정됐는데, 뭐 파스 없는 찐빵 아니냐, 뭐 이런 <laughs> 얘기도 나올 정도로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당연한 흐름이고, 지방분권 시대를 맞이해서 앞으로 이런 움직임 더 가속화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문화재를 빼앗긴 국가들은 대부분 이제 제국주의 시대, 식민지를 놓고 영토 분쟁을 할 때 했던 일들이 가장 많잖아요. 예를 들면 17세기, 18세기, 19세기 이런 시기에 했던 건데, 결국 이제 제국주의 시대라는 거는 국제사회의 문제하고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거든요. 여전히 제국의 시대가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유산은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과거 부당하게 불법적으로 가져간 문화재를 여전히 돌려주지 않고 있는 그런 문제가 있고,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바로 세우는 거는 국제사회에 있어서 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문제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의, 국제사회 역사의 정의를 세우는 문제는 국제사회의 연대와 협력이 반드시 필요한 일이다.
특히 저희가 같이 있는 아시아 국가의 경우는 심지어 일본조차도 문화재를 빼앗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들과 연대를 통해서 국제사회에 이런 문제를 바로 잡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 싶습니다. 이제 유엔에 NGO 등록을 해서 NGO에 등록되면 크게 이제 두 가지 지위가 있다고 합니다. 특별지위, 그러니까 스페셜과 일반이 있는데 특별한 지위에 있으면 아젠다를 제출할 수 있답니다. 그 총회, 의원, 총회장에. 그래서 저는 국제사회가 과거 제국주의 시대, 전쟁의 시대에 빼앗아간 문화재를 회복하는 문제를 의제로 다뤄줄 것을 요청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특히 그 중에 아시아권의 문화재와 관련해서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소홀한 편이거든요. 예를 들면 나치가 약탈한 문화재 관련해서는 유럽사에서 또 미국에서 굉장히 자기들이 주도해서 그거를 하고 있지만 아시아권의 문화재를 빼앗아간 거에 대해서는 글쎄 뭐 이렇게 그러기 때문에 이런 거의 문제를 좀 더 강력하게 제기해야겠다, 이런 계획을 좀 갖고 있습니다.